안녕하세요. 앨리스의 오후 2시 앨리스입니다. 교육의 조건, 영화 속에 담겨있는 13가지 교육 이야기 11번째 시간, 세상을 바꿀 원리를 찾다, 아름다운 세상을 위하여입니다. 이 이야기는 중학교 1학년이 된 트레버라는 아이로부터 시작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그 일이 일파만파 전파되어서 결국은이라기보다 트레버를 알지도 못한 사람에게까지 그 트레버의 영향력이 전달되는 그런, 단순하게 말하면 그런 영화인데, 보시는 분도 많겠지만 이 아이는 알코올 중독이 된 엄마와 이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삶이 너무 행복하지 않은데 중학교 1학년이 되었을 때 사회 시간에 이 선생님이 이제 숙제를 내주는 거죠. 너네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와라. 그래서 트레버가 생각한 건 한 사람마다 3명의 사람을 돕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도움을 받은 사람은 또 3명의 사람을 돕는다. 이렇게 자기는 엄마와 그리고 동네의 어떤 마약 중독자, 그리고 괴롭힘을 당한 자기 친구 한 명, 이렇게 3명을 도와주려고 마음을 먹고, 그것으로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건데, 이 중학교 1학년의 모습, 또 이제 그것과 빗대어 우리나라 중학교 1학년은 어떤지에 대해서 써있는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부분을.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진학한 학생들에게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사춘기가 시작되는 혹은 벌써 사춘기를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세상은 어떻게 경험될까? 자신이 경험하는 학교만이 세상의 전부라고 할 수는 없다. 그러나 유치원을 포함하여 7년 동안 다녔던 학교와 전혀 다른 시공간인 중학교에서 학생들이 경험하는 세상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사회교사 시모넷은 자기 수업에 들어온 학생들에게 중학교는 고등학교에 이르기 위한 다리라고 못 박아 설명한다. 또한 고등학교에 이르기 위한 과정이 그리 쉽지 않을 것이며 이 과정에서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강조한다. 시모넷은 교사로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에 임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해야 한다는 생각, 그리고 자신의 수업에 참여한 학생들이 이러한 동기부여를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그런데 시모넷의 이야기를 통해 과연 중학교는 어떤 교육의 과정과 어떤 삶을 사는 장으로 이해되어야 하는지 고민해보지 않을 수 없다. 과연 중학교는 고등학교에 이르기 위한 다리 역할만으로 충분한가?
우리나라에서는 2015년부터 전국의 자유학기제가 전면 시행되었다. 자유학기제는 중등학교에 진학하면서 지식 위주의 교과 교육에 몰두하기보다는 자신의 직업을 탐색할 기회를 충분히 줄 수 있도록 한 정책이다. 진학을 위한 교과, 경쟁적 시험보다는 꿈과 끼를 발휘할 수 있는 진로 탐색이 보다 중요하다고 본 것이다. 아일랜드에서 경험한 전환학기제의 영향을 받아 초등 단계와 중등 단계의 교육활동을 유연하게 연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채택한 것이다. 근데 아무튼 자유학기제에 대해서는 이제 말이 많죠. 좋은 취지로 만들었지만 엄마들이란 말을 쓰는 게 싫은데 학부모는 그 사이 아이의 학력이 떨어질까봐 불안해하고 결국 이제 사교육을 시키게 된다. 그러니까 어느 교육 제도를 도입해도 기승전 입시 이렇게 되는 게 우리나라의 교육인데, 그러고 보면은 굉장히 교육 정책이라는 게 정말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그냥 꿈 같은 얘기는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중학교 1학년에게 그 사회선생님 시모넷은 과제를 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왜 세상 걱정을 해? 11살짜리인 우리에게 뭘 기대한다고? 세상이 너에게 뭘 기대할까? 기대 안 한다. 맞는 말이야. 기대를 안 해. 너흰 운전도 투표도 못하고 허락 없인 화장실에도 못 가는 중학교 1학년생이니까. 그렇지만 영원히 그렇지는 않아. 언젠가는 자유로워진다. 자유롭게 되었을 때 자신은 준비가 덜 되어 있고 아직 세상을 제대로 둘러보지도 못했는데 세상이 마음에 안 들면, 그래서 아주 실망스럽다면, 세상이 정말 엿같다면, 너희가 세상을 바꾸면 돼. 자, 오늘부터 시작하자. 이러한 숙제에 아이들은 여러 가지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내는데, 이제 트레버는 한 사람이 세 명을 도와준다는 아이디어를 냅니다. 트레버는 자신이 처음 정한 계획에 따라 도움을 줄 3명을 정했다. 한 명은 길거리 노숙자 제리, 다른 한 사람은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 아담, 마지막 한 사람은 자신의 엄마 알린이다. 제리는 마약 중독자다. 노숙을 하면서 마약 중독자가 되었는지 아니면 마약 중독자가 되어 노숙자가 되었는지 알 길이 없다. 그러나 노숙자이면서 마약에 쩔어 사는 소위 갈 때까지 간 사람이다. 트레버는 학교를 오가면서 제리를 보아왔을 것이다. 물론 노숙자가 제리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몇 번의 눈마주침과 오가는 길가에서 자주 잠들어 있는 제리를 눈여겨보았기 때문에 선택했을 뿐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선택한 아담. 아담을 돕는 것은 쉽지 않았다. 몸집이 작은 아담은 동갑내기 불량배들이 괴롭히기 좋은 대상이었다. 아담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도 빼앗겼다. 트레버는 가능한 한 아담을 돕고 싶지만 당장 눈앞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거나 혹 눈앞에서 무슨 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힘으로 그 불량배들을 상대하기는 쉽지 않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대상인 엄마.
구제불능 엄마는 트레버에게 불쌍한 존재였다. 자신을 먹여 살려야 하는 보호자이지만 자신이 보기에 엄마는 자기 삶을 전혀 살지 못하는 사람이다. 두 가지 일을 하면서 꾸역꾸역 하루를 살아간다. 외할머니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살고 있지만 왕래가 거의 없다. 아빠는 어디에 있는지 알 길이 없다. 이런 세 사람을 이제 돕는 것으로 결정합니다. 트레버는 이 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정말 일파만파가 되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을 돕는 일로 이어지는데, 트레버 1인칭에서 봤을 때 자신의 도움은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마약 중독자도 다시 마약을 하는 것처럼 보였고, 엄마도 회복되지 않은 것처럼 보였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그 도와주려던 아담이라는 친구는 아담이라는 친구가 공격당하는 것을 막아주다가 트레버가 이제 칼에 찔려서 죽게 되면서 트레버는 이제 거기까지 알고 이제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내 눈앞에 실패로 보였던 것이 점점 점점 전해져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했다라는 거를 영화를 보는 우리들은 알게 됐는데요. 이 저자는 그것을 궁금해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불행한 환경에 놓여있던 트레버는 희망을 얘기할 수 있었을까? 그 부분을 좀 읽어보면, 트레버와 엄마의 삶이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이들의 미래는 지금보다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다. 적어도 트레버는 이러한 기대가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친구들과의 관계나 학교에서의 배움은 트레버가 세상을 보다 낙관적으로 소망하고 이를 위한 자신과 사람들과의 관계가 여전히 믿을 만한 것이라 생각하게 했다. 3의 n승 첫 실천이 가능했던 이유는 트레버가 3의 n승 공식이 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만약 트레버가 이 공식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다면 머릿속에 계산된 숫자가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도 그는 이 아이디어를 시모넷과 같은 학급 친구들 앞에서 발표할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이다. 트레버에게 사회 변화는 곧 자신의 문제였고 자기 삶의 소망과 맞닿아 있는 문제였다. 그래서 잘 계획된 계산에 따라 가능하다는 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가능해야만 하는 문제였다. 그것이 자신과 엄마가 살아야 할 삶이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세상이 바뀌어야만 엄마와 자신이 살 수 있다라는 어떤 절박함 같은 게 묻어 있었다고 생각을 해야 할까요? 이 책의 저자는 이 영화를 몇 번이나 보고 그때마다 이제 진짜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정말 아름다운 얘기였지만 뭔가 너무 시니컬한 성격이어서 그런지 그냥 영화에 국한된 얘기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이게 만약에 실화를 바탕으로 했었다면 좀 다르게 받아들였을 것 같은데 너무 꿈 같은 이야기여서 저는 이제 영화는 영화, 삶은 삶 이렇게 구분했었는데 저자는 이 영화를 굉장히 감동 깊게 봤고 거기서 교육적인 이야기를 많이 끌어낼 수 있었다고 이야기하네요. 이제 두 개의 영화가 남았는데요. 이 시리즈를 두 개 더 해서 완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저와 함께 완주해보아요. 앨리스의 오후 2시 앨리스였습니다.